안녕하세요. 지구보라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받을 패키지가 몇 개 있는데 최근에 구매한 거예요. 이제 오늘이 금요일인데 목요일쯤에 주문한 방탄 굿즈가 왔고요. 이번에는 번개장터에서 구매를 또 했습니다. 냠구님께 구매했고 그럼 바로 후기를 찍어볼게요. Go go. 이렇게 냠구님께서 보내주셨고요. 진짜 2.5? 택포 2.5 구매했는데 너무 진짜 푸짐하게 와서 깜짝 놀랐어요. 헉, 대박. 헐, 대박인데? 이렇게 왔고요. 그럼 바로 뜯어볼게요. 일단 요거는 이제 L자 하이힐이에요. 안에 뭘 또 넣어주셨네요. 이거 한번 볼게요. 일단 이거 그 뭐지? 그 이름이 기억이 안 난다. 어쨌든 이거는 일단 여기 자막에 써놓을 거고, 이거 그 다는 거 있잖아요. 제 두 번째 최애가 정국 오빠인데 이런 식으로 해주셨고요. 그리고 9013 지민. 이거는 살짝 꾸김이 있지만 꾸김이 있는 거 당연하니까. 이렇게 있고 이런 식으로 정말 지민 오빠를 9장에서 10장 정도 보내주신 것 같아요. 진짜 감사드립니다. 제 최애가 어떻게 지민 오빠랑 정국 오빠신 걸 알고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 L자 하이를 다시 넣어놓도록 할게요. 이제 요거는 제 차의 석진 오빠. 아, 진짜 너무 귀여워. 이런 식으로 뒤쪽에는 석진 최고라고 써져 있고요. 이게 네, 요거하고 같이 왔는데 이런 식으로 잘 쓰도록 할게요. 진짜 냠구님 너무 감사드려요. 이제 요거 뭐지 이거? 이거는 이제 석진 오빠 핀 버튼. 아, 진짜 차이가 너무 이쁘다. 이거는 제가 뭔진 모르겠는데 V. 이거는 닫고 꾸미기 하거나 아니면 그냥 잘 쓰도록 할게요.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 핀 버튼 진짜 얼마 없었는데. 다음은 슬로건이에요. 슬로건은 일단 볼게요. 너희는 끝없는 아미의 사랑이자 사람인걸. 이런 식으로 언제나 응원의 BTS. 그리고 제가 출처는 냠구님께서 보여주시면은 남겨주신다고 하셔서 출처는 아마 설명이나 자막에 달아놓을게요. 이런 식으로 하나 왔습니다. 이제 요 슬로건도 <laughs> 열어볼게요. 헉! 남준 오빠다! 우리만이 True Lovers라는 이런 게 있고요. 이건 피렌이 I love 남준. 아, 진짜 남준 오빠 너무 귀여워. <laughs> 제가 진짜 남준 오빠 파란머리 진짜 좋아하거든요. 어떻게 하시고 색감도 너무 잘 나오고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해요. 너무 감사해요. 요거는 덤인 것 같은데 냠구님께서 덤을 많이 챙겨주신다고 하셨거든요. 뜯어볼게요. 뽀뽀이 표정. 아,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이런 식으로 있고요. 정국 오빠 손거울이 있네요. 손거울은 나중에 보고 포카부터 볼게요. 일단 포토카드. 이건 이제 투명인 것 같아요. 네, 이런 식으로 있고요. 이것도 투명 폴라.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인스타그램 있고요. 요거는 요거하고 다른 버전인 거. 그리고 요거는 이제 지민 오빠 투명 폴라. 아, 폴라였나? 자꾸 폴라라고 하는데 포카예요. 이런 식으로. 진짜 투명 포카 진짜 너무 좋아해요. 이렇게 윤기 오빠, 그리고 정국 오빠. 그리고 이거는 이제 너의 이름은 요거 이런 식으로 있고요. 이거 있진 name 스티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엽서 같아요. 네, 나쁜 놈들이 세상을 구한다. 이런 식으로. 이거 이제 손거울인데 정국 오빠예요. 다시 담아줄게요. 진짜 물품 너무 예쁘게 잘 왔습니다. 감사해요. 이제 마지막은 정말 대망의 진짜 대량 양도인 것 같은데 판스 뭐 이런 것들인데 이거 제 양이 적은 요 아이부터 볼게요. 일단 보자마자 태형 오빠가 딱 있고요. 뜯어볼게요. 이런 식으로 태형 오빠 미니 포카 판스가 왔네요. 지민 오빠, 태형 오빠, 정국 오빠. 이거 보컬 판스 이렇게 있고 다 덤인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호비 오빠, 윤기 오빠, 남준 오빠, 랩라인 이런 식으로 판스들.
차례차례 보여드릴게요. 그냥. 민윤기, 아, 다꾸다, 다꾸 너무 좋아요, 다꾸. 이렇게 태형 오빠 폴라 이런 식으로 많이 왔습니다. 이거 다 덤인 것 같아요. 이것도 너무너무 잘 온 것 같아요. 다음은 판스입니다. 정말 귀염귀염한 OPP에 담겨져 왔고요. 이런 식으로 호석이 오빠 대량양도인 것 같아요. 대량은 아니지만 중량 정도? 정말 호비 오빠, 호석이 오빠 진짜 너무 귀엽게 나왔어요. 보시면은 진짜 색감도 너무 잘 잡혀요. 이거는 OPP에 잘 안 들어가서 그냥 빼놓을게요. 이제 요거 볼게요. 이거는 이제 멤버별로 있는 것 같은데 석진 오빠, 이거는 프로듀스 101. 네, 잠깐만요. 이거 이제 민슈가, 윤기 오빠, 이제 이거는 이제 호석이 오빠. 나이순대로 온 것 같아요. 남준 오빠, 태형 오빠, 색감 너무 잘 잡힌다. 지민 오빠, 정국 오빠. 각각 다 4장 정도로 온 것 같아요. 이렇게 있습니다. 이제 대망의 포카드를 꺼내보도록 할게요. 정말 너무 푸짐하게 주셨어요. 이렇게 왔고요. 일단 요거 순서대로 보여드릴게요. 일단 요게 무중복인 것 같거든요? 아닌가? 잘 모르겠는데 일단 이게 제일 궁금해서 요것부터 꺼내볼게요. 일단 먼저 윤기 오빠. 너무 이쁘다. 태형 오빠. 아, 이게 무중복이에요. 지민 오빠, 정국 오빠. 이런 식으로 왔고요. 이건 무중복으로 온 것 같아요. 다음은 윤기 오빠예요. 윤기 오빠는 지금 두 세트 하나, 두 개의 도안이 와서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진짜 색감이 필터 때문에 잘 안 잡히는데 더 진해요. 네, 색감이 좀 덜 나왔네요. 이게 덜 잡히는 것 같아서 필터를 좀 낮추고 왔어요. 이것도 윤기 오빠 시상식 때 같은데 진짜 이건 단면이고요. 너무 이건 진짜 이뻐요. 실제 색이 확실히 더 진하네요. 필터 색보다. 윤기 오빠 한 셋이 더 있어가지고 이것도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단면이고요. 이런 식으로 잘 왔습니다. 너무 진짜 핑크문 너무 귀여워요. 몇 셋, 이게 10장이 한 셋인 것 같아요. 이제 태형 오빠를 보도록 할게요. 태형 오빠 요거는 이제 꺼내진 않고 이런 식으로 왔고요. 보시면 이런 식으로 있고 진짜 이게 진짜 제 최애도 아니에요. 너무 귀엽죠 진짜. 정말 이런 식으로 두 셋씩 왔습니다. 이거 이제 정국 오빠인데 지금 제가 안 온 게 지민 오빠, 그리고 남준 오빠, 호석이 오빠예요. 네, 어쨌든 그렇고 이거 두 개 이제 두 셋씩 왔습니다. 이거는 이런 식으로 진짜 너무 이쁘죠? 이건 뒤에는 생년월일이 써있어요. 아, 이게 다르네요. 요거는 이제 좀 뒷면이 다릅니다. 색깔이. 이거 진짜 갖고 싶었는데 이 도안 너무 이쁘죠 진짜. 이거 너무 좋거든요. 달방보다 진짜 흑발 너무 이뻐요 진짜. 뒷면에는 지민 오빠가 잡혔네요. 이거 이제 석진 오빠인데 석진 오빠는 이런 식으로 벚꽃이 있는 것 같아요. 이건 무중복인 것 같거든요. 이거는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역시나 무중복이 또 왔네요. 지민 오빠? 뒤에 너무 귀엽죠? 지민 오빠, 호석 오빠, 석진. 이거 너무 귀여워. 이거 홀로그램이에요. 이거는. 이제 이거는 체리, 아니 체리랜다. 벚꽃 태양. 벚꽃 태양 오빠. 이런 식으로 10장이 왔습니다. 이거 이제 뭐냐면, 네, 이거는 이런 식으로 있고요. 무슨 도안인지는 잘, 아, 이거 웨일린, 이거. 네, 그 곡, 맞아요. 곡 포카 맞아요. 이것도 제가 예전에 한 셋이 있었는데 어떤 분 줘버려가지고 이거 진짜 갖고 싶었거든요. 네, 이런 식으로 2.5, 네, 5 번개 장터 방탄굿즈 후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네, 이런 식으로 있는데 아까 요거를 윤기 오빠를 소개를 못해드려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는데 이런 식으로 윤기 오빠가 왔습니다.